오늘은 조선 팰리스 호텔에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연말 연초 기념으로 해서 호텔 뷔페에 왔습니다. 살면서 이런 고급 호텔 뷔페는 처음이라 두근두근. 다행히도 첫 끼라 많이 먹을 준비는 완료였어요. 콘스탄스. 이름부터 고급져요. 이런데 와줬으니까 가는 길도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가격은 어디 보자. 십구만 팔천 원? 가격을 보니까 먹을 게 아니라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커튼 걷으면 view도 보였는데 저 이런 거 감흥을 잘 못 느끼는 편이에요. 처음 편집할 때는 비싼 데 왔으니까 나레이션 겁나 달고 해야지 이런 생각했는데 오그라드는 거는 많이 뺐어요. 잘했죠. 근데 나레이션은 결국 들어가네요. 여기 시간 제한이 두 시간이어서 전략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제 전략은 모든 음식 다 먹기였는데 막 실패한 것 같아요. 식사류는 얼핏 다 먹은 것 같은데 좋아하는 음식 두 번 정도 먹으니까 디저트는 거의 못 먹었어요. 저는 요즘 이런 곳 오면은 샐러드에 눈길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퀴노아 샐러드 처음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집에서도 계속 해 먹었어요. 요랬던 접시가 요래되었습니다. 여기는 물도 아주 예쁘게 주네요. 첫 번째 접시를 마쳤습니다. 이 호텔에서 먹을 때는 우리가 밖에서 먹는 맛이랑 너무 달라. 같은 재료인데 훨씬 더 맛있게 해주는, 너무 정갈하게 최고급만 이렇게 주니까. 첫 판은 샐러드류를 먹었으니까 다음 판은 생선 위주로 갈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귀가.
여기는 생선 때깔도 다른 것 같아요. 편집하면서 보니까 또 먹고 싶어지네요. 두 번째 접시는 해산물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먹다가 느낀 점이 있다면 음식이 맛있다도 있지만 어버이날 때 엄마 아빠를 데려와야겠다는 것도 되게 컸어요. 집 앞에 대게나라라는 게 있는데 일 인분에 한 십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한 이십만 원 돈 하니까 서울 마신 나올 겸 부모님이랑 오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약해드렸더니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배도 부르고 대접받는 느낌이 특히 좋았다고 종종 오자고 하네요. 자주는 못 오고 어버이날 때 강추드립니다. 엄마 아빠는 여기서 제일 좋았던 게 대게라고 말씀하셨는데 대게나라 피해서 온 곳인데 결국 대게를 먹은 걸 보면 사실은 대게집을 원했던 게 아닐런지 하는 의심도 드네요. 그리고 또 경기도민은 서울까지 나오기가 너무 번거로워요. 공감 좀요. 그나저나 이런데 매년 데리고 오려면은 열일해야겠어요. 퇴사는 다음 생에 하겠습니다.
이제는 뷔페에 왔으니까 제가 맛있어 하는 음식들만 위주로 먹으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근데 여기 오면은 예전에는 막 튀김류를 되게 좋아하고 깐풍기 엄청 많이 먹고 피자 많이 먹었는데 요즘에는 좀 쉽게 접하지 못하는 음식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지만 숭어인가? 그랬거든? 어릴 때는 절대 안 먹었을 텐데 과메기 같은 거 가져왔어요. 겨울이어서 방어가 철이어서 그런지 방어도 많이 들고 왔어요. 근데 나 진짜 뷔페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퀴노아 샐러드를 집에서 꼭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집에 가면 또 까먹어. 그리고 또 샐러드에 나오는 퀴노아 샐러드 엄청 좋아해요. 근데 퀴노아가 뭔지는 몰라. 근데 이거 처음에 갓 튀긴 거 먹었을 땐 맛있었는데 튀긴 지 오래돼가지고 맛있진 않네.
제한 시간이 다 되는 바람에 허겁지겁 디저트는 사진만 찍다시피 했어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그, 안 되겠지? 난 저런 게 맛있어 보여. 크리스마스여서 이렇게 트리 모양들이 많다. 루돌프도 있어. 귀여워.
하겐다즈도 저렇게 퍼주셔서 통째로 먹고 싶었어요.
이런 건 보는 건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막상 내가 근데 이거 레드벨벳 케이크다. 크리스마스 케이크.
먹방처럼 찍어보고 싶었는데 또 이도저도 아니게 찍게 되었네요. 심지어 거의 반기가 지나서 편집했습니다. 그래도 비싼 값은 한 느낌이었고 이날 먹고 간 뒤로 부모님도 한번 모시고 왔어서 되게 좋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현생으로 가보겠습니다.
밥 먹으니까 이런 걸 주셔서 금액권인데 얼마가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는 별로 안 되네. 백만 원? 에이, 삼만 원이나.